회피형과 헤어진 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그 사람 평생 그렇게 살겠지. 회피형은 절대 못 바꿔. 안녕하세요. 회피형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답해보려고 합니다. 회피형, 정말 변할 수 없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변합니다. 하지만 아무 때나 변하는 게 아니라 인생에서 특정한 순간들을 마주했을 때만 변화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그 결정적인 순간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해해야 할 게 있습니다. 회피형이라고 해서 다 같은 회피형이 아니에요. 사람 만나는 걸 아예 싫어하는 극단적인 회피형도 있지만 사회생활 잘하고 인맥도 넓고 친구도 많은 회피형도 있습니다. 오히려 후자가 더 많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걔는 사람 좋아하는데 친구도 많고 회사에서 인기도 많던데? 근데 정작 연애만 하면 완전 다른 사람이 돼요. 왜 그럴까요? 차이는 깊이입니다. 회피형은 많은 사람들과 이십 퍼센트씩 관계 맺는 건 잘해요. 하지만 한 사람과 백 퍼센트 관계 맺는 건 못합니다. 겉으로는 사교적이지만 속으로는 누구에게도 진짜 마음을 열지 않는 거죠. 이게 회피형의 생존 전략이었어요. 어릴 때 배운 거예요. 깊게 관계 맺으면 다친다는 걸요. 그래서 모든 관계를 적당한 선에서 유지합니다. 너무 가까워지기 전에 거리를 두고 너무 멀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관리하죠. 이게 그들이 알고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런 회피형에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저는 이걸 공허함의 습격이라고 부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순간일까요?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가 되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뭘 한 거지? 성공했어요. 돈도 벌었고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능력도 인정받았죠. 근데 뭔가 텅 빈 것 같아요. 주말에 집에 혼자 있는데 갑자기 이상한 기분이 들어요. 나는 왜 이렇게 혼자지? 이렇게 계속 살다가 나중엔 어떻게 되는 거지? 혹은 이런 상황일 수도 있어요. 큰 병에 걸렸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아니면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이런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전화기를 들었는데 연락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니, 정확히는 연락처에 사람은 많은데 이 사람한테 전화해도 되나 싶은 사람이 없는 겁니다. 회사 동료들? 그냥 일하는 사이일 뿐이죠. 학교 친구들? 일 년에 한두 번 보는 사이예요. 이 순간 회피형은 처음으로 자각합니다. 나는 정말로 혼자구나. 그리고 더 무서운 깨달음이 이어집니다. 되돌아보니 자기 자신도 누구에게도 그런 사람이 되어준 적이 없어요. 친구가 힘들다고 연락 왔을 때도 힘내 한마디 하고 끊었죠. 누군가 진지한 얘기를 하려고 하면 농담으로 넘겼어요. 감정적으로 깊어질까봐 무서웠으니까요. 그렇게 평생을 살아온 거예요. 이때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닙니다. 공포에 가까워요. 내가 진짜 위기에 처하면 어떡하지? 나이 들어서 아프고 힘들 때는 죽을 때도 혼자인 건가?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회피형은 진짜로 변화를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런 깨달음이 왔다고 다 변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회피형은 이 불편한 감정을 또 회피합니다. 뭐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사람은 원래 다 혼자야. 이렇게 사는 게 더 편해.
이렇게 합리화하면서 다시 자기 세계로 돌아가 버려요. 진짜 변화는 이 공허함을 정면으로 받아들였을 때 시작됩니다. 그래, 나는 외롭다. 그리고 이건 내가 만든 결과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어. 바꿀 수 있어. 이런 용기가 생겼을 때 첫 번째 변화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앞으로 만나는 사람들에게는 다르게 대해봐야겠다. 다음번엔 정말로 마음을 열어봐야겠다. 물론 쉽지 않아요. 수십 년간 쌓인 패턴을 바꾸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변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 그 자체가 엄청난 진전입니다. 많은 회피형들이 평생 이 순간을 맞이하지 못하고 살아가거든요. 두 번째 변화는 특별한 사람을 만났을 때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회피형이 지금까지 만나온 사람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피형한테 이렇게 대해요. 왜 이렇게 차갑게 구니? 좀 더 마음을 열어봐. 연애하면서 이게 뭐니? 요구하고 따지고 변화시키려고 하죠. 그러면 회피형은 더 멀어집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이 특별한 사람은 다릅니다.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아요. 변화시키려고 하지도 않고요. 그냥 있어줍니다. 회피형이 연락 안 해도 삐지지 않아요. 만나자고 조르지도 않아요. 대신 회피형이 다가오면 따뜻하게 받아주고 멀어지면 조용히 기다려줍니다. 처음에 회피형은 이게 이상해요. 이 사람은 왜 이러지? 나한테 관심 없는 건가? 뭔가 함정 있는 거 아니야? 의심하고 경계합니다. 지금까지의 경험상 사람들은 다 뭔가를 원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 사람은 변하지 않아요. 한 달이 지나고 석 달이 지나고 반년이 지나도 여전히 같은 태도로 대해줍니다. 그러다 어느 날 회피형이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람과 있으면 편하다. 이게 얼마나 신기한 경험인지 아세요? 회피형은 평생 사람들과 있을 때 긴장했어요. 뭐라고 할까? 뭘 기대할까? 내가 뭘 해줘야 하나? 항상 이런 생각들로 머리가 복잡했죠. 그런데 이 사람과 있을 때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편합니다. 아무 말 안 해도 어색하지 않고 연락 안 해도 문제없고 있는 그대로 있어도 괜찮아요. 이 편안함이라는 감정이 회피형에게는 혁명입니다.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거든요. 그리고 이 편안함을 경험하면서 회피형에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먼저 그 사람 앞에서만큼은 방어벽이 내려가요. 평소에는 절대 안 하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요즘 이런 고민이 있어. 사실 나는 이런 이야기들을 꺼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연락도 해요. 밥 먹었어? 잘 지내? 보고 싶다. 평소 회피형 같지 않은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요. 쟤가 저렇게 다정할 수도 있었어? 하지만 이건 회피형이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된 게 아닙니다. 원래 회피형도 사랑하고 싶었어요. 가까워지고 싶었고 의지하고 싶었어요. 다만 그게 너무 무서웠던 거죠. 이 특별한 사람을 만나면서 관계가 꼭 위험한 건 아니구나 라는 걸 배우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회피형이 이렇게 변하는 건 그 특정한 사람에게만입니다. 다른 사람들한테는 여전히 회피형일 수 있어요. 친구들한테는 먼저 연락 안 하고, 가족한테는 거리를 두고, 동료들한테는 선을 그어요. 하지만 그 한 사람과의 관계만큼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그거면 충분합니다. 인생에서 진짜로 깊은 관계를 가진 사람이 몇 명이나 필요할까요? 한 명만 있어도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단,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회피형이 이런 사람을 만나도 알아보지 못할 수 있어요. 이 사람 너무 밍밍한데, 뭔가 재미가 없는데 이렇게 느낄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회피형은 사실 자극적인 관계에 익숙하니까요. 밀고 당기고 불안하고 드라마틱한 관계. 그게 익숙해서 오히려 평온한 관계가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또 너무 편해서 당연하게 여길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은 어차피 날 이해해 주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노력을 안 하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사람을 만났다고 자동으로 변하는 건 아닙니다. 회피형 스스로가 그 소중함을 알아차리고 그 관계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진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럼 회피형도 결국 변할 수 있네? 네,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아요. 그 이유는 첫째, 그 결정적인 순간을 만나야 합니다. 공허함을 느끼는 순간, 특별한 사람을 만나는 순간. 이런 순간들이 모든 회피형에게 오는 건 아니에요. 둘째, 그 순간을 알아채야 합니다. 기회가 와도 회피하거나 합리화하거나 무시할 수 있어요. 셋째, 변화를 선택해야 합니다. 깨달음이 와도 변하지 않기로 결정할 수 있거든요. 지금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면서요. 넷째, 변화 과정을 견뎌야 합니다. 수십 년간 쌓인 패턴을 바꾸는 건 정말 고통스러워요. 중간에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회피형이 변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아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회피형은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에는 결정적인 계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공허함을 직면하거나 예상치 못한 편안함을 경험하거나 이런 순간들이 회피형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회피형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회피형인 건 잘못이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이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른 방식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한 발짝씩요. 그리고 회피형을 사랑하는 분들에게도 말씀드립니다. 회피형을 억지로 변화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그건 오히려 역효과를 낳습니다. 대신 편안한 사람이 되어주세요. 요구하지 말고 기다려주고 존중해주세요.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 자신의 행복도 중요합니다. 너무 힘들다면 그 관계가 정말 맞는 건지 다시 생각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